할렐루야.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이제 목사님 밤에 녹음하니까 여러분 지금 꿈나라에서 지금 하나님 만나는 꿈도 꾸시고 꽃길을 걷는 꿈도 꾸시고 또 물꿈도 꾸시고 돈꿈도 꾸시고 어, 축복받는 밤 되시길 바랍니다. 목사님은 이제 여러분에게 은혜 주려고 지금 이제 녹음하려고 합니다. 제목은 클럽 가는 성도에 대해서 간증하고자 합니다. 요즘은요, 예수 안 믿는 사람만 클럽 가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성도들이 변질돼 가지고 죄의 무감각을, 어, 회개의 무감각 이런 걸 몰라. 그래서 그냥 교회 가면은 은혜의 자리고 세상 가면은 돈 버는 자리 가면 돈 버는 자리고 그냥 그런 거 관념을 안 해요. 전혀 아주 자유분방하다랄까? 신앙생활이 너무 자유로워. 이게 구속함이 없어. 하나님 앞에 구속을 당해야 되는데 구속이 안 돼. 왜 안 되느냐? 성도들을 구속하지 않아서. 목사님들이 성도들을 구속하지 않아요. 자유롭게 놔둬. 훈계와 책망과 바른 교훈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무조건 성경 공부만 가르치는 거야. 성경 설교, 역사 설교, 인물 설교 이런 쪽만 하고 책망하고 훈계하고 정말 사회를 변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설교를 못 듣다 보니까 신앙생활이 너무 자유로운 거야. 자유로워. 하나님 전에 가는 그 거룩한 마음이 없어. 양심에 꺼리낀 것도 없고 거룩한 것도 없어요. 그래서 교회 가면 하나님 믿는 거고 그냥 나가면은 사회생활 하는 거고 너무 신앙생활이 자유로워졌어요. 요즘 성도. 두려움이 없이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성도들이 똑같이 술 먹고 클럽 가고 그래요. 근데 제가 들은 결과는 성도만 클럽 가는 게 아니래. 젊은 목사님들도 클럽을 간대. 성도들하고도 가고 아니면은 어? 지인들하고도 가고 예, 교회에서 멀리 떨어져 가서 클럽 간대. 하, 이런, 이런 소리 듣고 깜짝 놀랐어요. 시대가 이렇게 변질돼 가구나. 교회가 변질돼 가구나. 또 이 간증 듣고 교회가 부흥 안 되게 목사님 이런 거 찍어서 내요. 이렇게 어, 항의하는 성도나 목사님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회개해야 돼. 이 간증 듣고 회개해야 돼.
지옥으로 문으로 들어간다는 걸 깨달아야 돼. 그 클럽에는 어떤 사람들이 가요? 세상에 흥덕구로 가는 거야. 흥덕구로. 술 먹고 만신창이 된 몸 흔들러 가고 정신 머리를 흔들며 정신을 다 거기다가 음악에 맞춰서 몸을 흔들며 술에 맞춰 음악에 맞춰 자기의 몸을 아, 누군가의 이거 저거 없이 그냥 마음껏 머리 대가리 흔들고 몸 흔들고 손 흔들고 다리 흔들고 클럽 가서 춤추는 광경을 보면 미치광이 관계들이 관계가 따로 없어. 젊은 사람들은 다 그 한 번쯤은 뭐 클럽 갈 수도 있겠지 그랬는데 하나님이 전, 어, 전도서 말씀 보면 젊은이들에게 하는 말, 교훈이 있어요. 청년들아, 어, 하나님의 때가 임박하기 전에 하나님을 알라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를 교회에서 어린 주일학교에서부터 학생부, 청년부 잘 훈계의 말씀으로 양육을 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냥 교회도 친목식으로 모이면은 잘 먹고 잘 그냥 성경 큐티하고 모이는 사람들끼리 재밌어서 가는 거예요, 교회가. 이렇게 이런 신앙으로 이끌고 가다 보니까 같이 교회에서 모인 성도들끼리 학생들, 청년들 같이 클럽 가는 거예요. 거기에 담당하는 젊은 부목사 사역들, 전도사들 가요, 가요. 전도사님 가요. 우리 클럽 가요. 응? 한 달에 한 번 우리 기도회 끝나고 나면 클럽 가요. 어, 작정기도 끝나면 클럽 가고 성경 공부 끝나면 한번 가요. 이러면서 성도들이 누구를 끌고 가냐? 주의 종들을 끌고 가. 그러면 성도들 시험 들지 않게 비유 맞추고 장단 맞춰주려고 간다는 거예요, 요새. 응? 성도들을 훈계하고 야단치고 하나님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법대로 어기면 안 된다. 세상을 본받지 말라 그랬다. 세상을 본받지 말라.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라 그랬다. 이렇게 훈계하고 가르쳐야 되는데 죄는 모양이라고 버리라고 말 안 해줘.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 안 해줘요. 목회자들이 말 안 해. 자존심 상하게 성도들 실족 마음에 삐져가지고 교회 안 나올까 봐 말 안 해. 그냥 맞춰줘. 비유 맞춰줘. 그러다 보니까 같이 가는 거야. 같이 클럽 가서 같이 흔들고 같이 가서 그냥 미치광이 관계 마냥 관객의 신끈이 들린 것처럼 그런 세상이 돼버렸어요. 이러니 마귀들과 귀신들이, 어떤 목회자는 뭐 귀신이 어디냐고 그랬는데, 응? 귀신이 어디냐고.
이렇게 목회자들이 귀신이 어디 있냐고 하는 세상에 오니 그 귀신 속으로 어? 성도들이 가서 술 귀신, 음란 귀신, 어? 거기에, 거기에 숨 귀신, 음란 귀신, 마약 귀신, 어? 다 거기에 사람을 어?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다 어떻게 하면 저 여자가 어? 꼬실까, 저 남자 꼬실까, 어? 하는 데가 클럽이에요. 어? 마시자 마시자, 너 마셔 나 마셔 하고 그냥 마시고 마시고 정신 혼미하게 하면서 흔들어대는 데가 귀신들이 그냥 모여서 춤추는 데가 클럽. 그런 데를 좋다고 그냥 어? 교회에서 그냥 모여서 클럽, 클럽 가고 그것도 이제 어? 젊은 사역자들 꼬셔가지고 어? 성도들 삐질까봐 가, 가, 거기에 눈, 눈높이 맞추고 거기에 거기에 어? 그들의 장단에 놀아나는 죄종들 성령 받지 않아서 그렇다고 해요. 성령의 불, 불방망이를 맞지 않아서. 이런 세상에 어떻게 교회가 사회를 변화시키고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천국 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 기가 막힌 것 같아요. 예? 교회만 가면 다 천국 갈 줄 알고 교회만 가면 하나님이 복을 줄 줄 알고 이렇게 세상을 어리석게 살아가는 이 사회를 변화시키지 못한 교회와 성도, 목회자 다 지옥에 저기 펄펄 끓는 지옥에 가든가 아니면 불지옥에 가든가 구더기가 우글우글한 지옥에 가든가 뱀이 우글우글한 지옥에 가든가 하나님이 정해놓은 곳이 다 있다고 저는 봐요. 이, 이 간증에 들어온 만약에 교회 다니는 성도가 클럽에 갔다면 회개하고 반드시 금식하면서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술을 먹었다면 금식하면서 술귀신 뽑아내고 클럽 가서 대가리 흔들고 몸뚱아리 흔들고 모가지 파이고 허벅지 나온 거 입고 가서 흔들고, 응? 외간 남자 처음 본 사람과 눈 맞추며 춤추고 음란의 영이 왔다 갔다 했다면 절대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 금식하면서 회개하고 회개물 드리면서 회개하고 끊어야 돼. 마귀의 소굴에 들어간 거를 끊어. 자기가 자신을 지옥에 안 가려면 지금부터 반성하고 회개하고 끊어야 돼. 그러지 않으면 목사님 겁주는 간증하지 마세요.
응? 다 거기 한번 갔다고 무슨 지옥 가요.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그랬어요. 다 시대에 맞게 하나님 믿는 거예요. 이런 말 할 수 있, 말하면서 나를 비양양거릴 수도 있다고 저는 봐. 그렇지만 목사님은 여러분들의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핍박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비양양거려도 좋지만 그래도 그날이 오면 영혼의 때 하나님 늙어서 또 젊어서 하나님 부르면 꼼짝없이 우리 가야 돼. 늙든지 젊든지 시간과 초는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거는 아무도 몰라. 그런데도 세월을 아끼라 했는데 세월도 안 아끼고 이렇게 시간을 허비하면서 하나님이 임박해 오는 그 때를 분별하지 못하고 소돔과 고모라가 왜 망했어요? 음란의 도시로, 쾌락의 도시로. 그래서 망한 거예요. 불로, 유황불로. 지금 어때요? 쾌락의 도시고 음란의 도시야. 우상숭배 도시고 이단의 도시고 어? 물질 만능에 돈의 욕심에 그런 그런 어, 자기 자신이 우상이 됐어. 나만 잘 살고 나만 좋으면 돼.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어, 결혼도 하고 싶지 않대. 자유, 자유롭게 살고 싶대. 왜? 결혼하면 제, 제재당하는 게 싫대. 어? 어? 자유가 좋은데 뭐하러 결혼했냐. 남자들도 그러고 여자들도 그래. 아니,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의 섭리를 어기고 불결하게 사는 거를 수치스럽게 생각 안 해요. 그게 능력이라고 생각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더라고 저는. 어? 이거 먹는 것도 능력이다. 어? 여자 꼬시는 거 남자 꼬시는 것도 능력이다. 오늘 누군가와 쾌락을 즐기는 것이 능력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근데 멀지 않아 지옥불에서 살려주세요. 아우성 치면 그 타는 불족에 들어가지 않아서 지금 그렇게 생각하면서 타락하고 쾌락을 즐기고 클럽 가는 성도, 성도에 이끌려 손에 이끌려 어? 부사역자들, 전도사들, 사회 젊은 목회자들, 클럽 가는 목회자 있다면 하나님을 만나지 않아서 두려움을 몰라서 그러는데 성령 받지 않고 하나님이 주리를 틀어놓는 것을 몰라서 그러는데 정말 회개하고 깊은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눈물로 회개하고 영으로 하나님을 믿기를 바랍니다. 육으로 믿으니까 영혼이 망하는 거예요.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는데 영혼이 망하고 있어요. 우리 클럽 가는 성도들은 영혼이 망하고 있어요. 또 거기 따라가는 목회자들도 영혼이 망하고 있어요. 이 시대를 분별하셔야 돼요. 그만큼 마귀들은 가만두질 않아요.
응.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어요. 근데 죄가 무성해져 가고 있어. 죄가 장성해져 가고 있어. 그 죄가 크면 클수록 여러분들의 영혼을 삼켜버려. 죄로 인해 오는 시험은 말도 못하게 여러분들의 운명을 기가 막힌 절벽으로 떨어져. 클럽에서 만난 사람들끼리 눈 맞아서 사랑을 나누고 결혼을 해봐. 그 후손의 자식은 혼미한 속에 태어나기 때문에 그 자식은 복을 받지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 아, 젊음의 한때를 그 힘을, 에너지를 좋은 데 써. 기도하는 데 쓰고 사회 봉사하는 데 쓰고 어? 정말 어? 힘든 사람 도와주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영혼이 맑고 마음이 맑고 영이 행복하고 마음이 행복해. 이렇게 허랑방탕 타락하면서 살아가는 이런 성도들, 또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이 프로에 들어왔다면 회개하고 그럴 힘이 있으면 선한 데 힘을 좀 써. 육체의 그 힘이 남아 들어와가지고 대가리 흔들고 다리 흔들고 밤새도록 퍼마시고 흔들어대고 돈 써대는 거 있으면 선한 데 좀 써. 그래야지 어, 훗날에 후회가 없어. 이렇게 어, 중독처럼 이렇게 어, 클럽 가는 성도 있다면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꼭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마귀의 귀신의 속으로 들어가서 같이 귀신들과 춤추고 있는 그런 어? 이 어리석은 성도들, 목회자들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산마루무지개 방송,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정말 저 이 년 동안 잠 안 자고 찍어냈어요. 그리고 잠 안 자고 정말 밤에 늦게도 상담하고 또 대면 상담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성도들을 많이 회개시켰고 깨우쳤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사로잡혔던 성도들이 나이가 먹어서 후회하면서 병들어서 병장에서 후회하면서 살려주세요. 어리석은 시간들을 보낸 것들을 회개하는 성도들도 많이 있어요. 죽음 앞에 병이 들어서 뒤돌아보니까 자기는 어, 걸어온 인생의 발자취는 다 허물뿐이고 죄뿐이었대. 악하고 선한 것을 한 것이 없어. 하나님을 믿어도 가짜로 믿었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망령되게 믿는 성도들은 저주를 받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개망신 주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 다니는 성도들은 저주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온전하게 믿는 성도를 축복하고 사랑하지, 세상에 이렇게 타락하면서 교회 가서 하나님 믿는다고 그 입으로 한 입으로 쓴물과 단물을 내는 건 그런 성도는 안 좋아해. 세상 노래 부르고 교회 가서는 찬양 부르고 복음성가 부르고, 찬양도 안 좋아해요. 요새 성도들은, 젊은들은 다 복음성가 부르고, 그리고 하나님 사랑하는 것처럼 가슴에 손 얹고 한쪽은 하늘을 쳐다보며 손을 얹고 머리는 뒤로 제치면서 하나님을 아주 열광적으로 아주 그냥 은혜 있는 것처럼 불러대지만 속사람이 변해야 돼. 속사람이. 예, 속의 사람이, 마음의 속사람이 변해야지 겉사람이 변한 척 해봐야 하나님 다 알고 계셔. 이렇게 클럽이나 가고 교회 와서는 그렇게 그냥 어? 한 손 들어 하늘을 머리를 그냥 뒤로 제치고 천장을 쳐다보고 지그시 눈 감고 찬양하고 어? 가슴에 손 얹고 찬양하고 은혜 있는 척 해봐야 하나님은 그걸 어? 이 거짓된 성도들아, 응? 세상 노래 부르고 클럽 가서 술 먹고 담배 피고 음란하다가 교회 와서는 응? 깨끗한 척, 깨끗한 척하고 찬양이 하나님의 영광 받으라고 손 들고 머리 천장 쳐다보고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하냐? 하나님이 그 찬양 안 받으시고 그 기도 안 받으시고 그 예배 안 받으시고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데 여호와를 망령되게 하는 자는 산산이 깨지라 그랬어요. 사무엘서 이 장 보면 산산이 깨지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지고 하나님을 망령되게 창피 주는 사람들은 산산이 깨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냥 하나님 앞에 얻어터지고 깨지기 전에 회개하고 클럽 가는 성도 또 거기 끌려가는 목회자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산산이 깨지기 전에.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꿈꾸는 밤 되시고 순종하는 밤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클럽 가는 성도, 들어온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회개영 임하여 하나님 아버지 저들이 하나님 바로 믿고 바로 찬양하고 바로 신앙생활하고 바로 말씀 지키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회개영 임하게 도와주시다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